네, 삼백십구 번입니다. 자, 다음 함수가 주어졌죠. 요 아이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보니까 여러분 삼각함수에 대한 일 차식인 거 보이시죠? 자, 이럴 때 우리 어떻게 하자라고 했죠? 각을 x로 통일시켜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먼저 요 아이를 어, 변형을 시켜줘야 되겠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한번 밑줄 그어 보실까요? 자, 그래서 얘들아, 우리 이쪽에 한번 적어보자. 자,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를 우리 어떻게 바꿔줄 수 있어요? 자, 일단 이분의 파이를 보셔야죠. 자, 시초선에서 출발을 해서 이분의 파이까지 갔어요. 그럼 y축하고 부딪히죠. 어, 부딪히면 바뀐다라고 했어요. 코사인은 뭐로 바뀝니까? 사인으로 바뀌고요. 자, 여기 있는 각이 이쪽으로 오게 되죠. 자, 그리고 부호를 결정해줘야 되는데 부호를 결정할 때 이 아이는 무조건 예각으로 간주한다 했죠. 자, 그럼 구십 도에서 예각을 더했으니까 얘는 이 사분면의 각입니다. 자, 이 사분면이면 여기 있잖아요. 뭐만 플러스죠? 사인만 플러스인데 얘는 코사인이죠. 그래서 부호가 마이너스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들아, 자, 우리 요 아이를 바꿨어요. 뭐로 바꿨습니까, 여러분? 마이너스 사인 x로 바꿔가지고, 자, 이제 각을요, 자, 모두 이렇게 x로 x로 통일시켰어요. 그죠? 자, 그러면 주어진 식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자, y는 사인 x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났으니까 플러스 되고요. 자, 이 사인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삼 사인 x 더하기 일이 되어서 얘들아 최대 최소값 바로 구할 수 있겠네요. 어, 삼 플러스 일, 최대값은 사고요. 자, 최소값은 삼에 마이너스를 붙여야죠. 거기 뒤에 일을 더해주게 되면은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죠.